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한 주간도 변함없는 사랑으로 주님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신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낮에 밤이 상치 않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마음은 온유로되 육신이 약하여 힘들고 어렵고 고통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아버지 주님의 긍휼하심으로 베풀어 주시옵시고 늘 깨어 근신하여 주님 앞에 간청하는 아버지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 각자 각자 소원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도와주시옵시고 지켜주옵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 시간도 하나님 아버지 사경을 헤매는 아버지 사랑하는 김성기 아버지 아들을 붙들어 주옵시고 불쌍히 주시고 긍휼히 여기시옵소서.
아멘.
그동안에 아버지 죄악에서 자유를 얻고 많은 아버지 세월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주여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 주여 가는 길에 아버지 고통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고통 없고 통증 없이 하나님 천국 가는 가는 순간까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사 하나님 아버지 이제는 더 이상 아버지 여종이 하나님 아버지 힘들고 어렵고 지친 아버지 주여 상태로 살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위로를 받아 하나님 아버지 주여 이제는 우리가 천국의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 꿈꾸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
그러나 아버지 사랑하는 여종에게 힘을 주옵시고 능력을 주옵시고 영역을 허락하여 주셔서 영권 인권 물권 다스리고 가려고 정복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위로받는 아버지 귀한 여종이 되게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무엇보다도 이 나라 민족 전 세계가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도 혼란하고 얼마나 하나님 아버지 주여 혼탁한지 아버지 우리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아버지 상황 속에 살아가도 아버지 좀 더 자자 좀 더 늦자 빈공이 도적같이 오는 아버지 저희들을 아버지 이렇게 안일한 때 아버지 주여 살고 있습니다.
주님,
저희들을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를 아버지 주여 주님 앞에 더 다가가지 못하고 하나님 깨어있지 못하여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다가간다 하면서도 하나님 아버지 육신이 한계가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하나님 전춘의 체질화로 바꿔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아버지 귀한 아버지 주여 종 아버지 말씀 들고 섰습니다. 사사로 섰습니다. 아버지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저희들이 옥토에 된 마음 바탕에 하나님 아버지 주여 씨를 뿌려 말씀의 씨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거듭나 하나님 아버지 악한 것에 현혹되지 않고 미혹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한 주간도 세상을 말씀을 부여잡고 자신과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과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찬양대에 함께하여 주시사 하나님 반주자와 찬양대가 혼연일치가 되어 아버지 천사가 흠많은 찬양으로 예배를 도울 수 있는 찬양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사랑하는 어린아이 하나님께서 아버지 소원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 오늘도 아버지 예배 시간에 산만하지 않고 집중하여 하나님 아버지 주여 더 아버지 말씀으로 영, 영특하고 청명한 지혜로운 아버지 세계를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는 아버지 사랑하는 딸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도 하나님 구하자는까지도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아멘.
울어? 어디가? 삼촌이 울어? 어떡해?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